토요일 토요일 출근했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많은 손님들이 오실지. 아, 저 뭐야? 뭐야? 지금 아침에 펜션 수건들을 다 채웠는데 현기가 바로 도망가네. 잘가! 이제 빠지 내려가서 마무리 정리를 하겠습니다. 아침 식사. 어, 머스타드 안 하세요, 형님?
너도 이거 머스타드? 아, 이거 똑같이 다 바르냐 이렇게?
다 해야죠.
그래? 안 흘러?
흐르면서 먹어야죠.
하, 흘리냐? 네. 자, 얘는 가로로 돌려가면서. 케찹은 세로, 얘는 가로. 얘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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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
봤죠, 봤죠, 봤죠.
야.
바로 올리잖아요.
응?
아, 현기 핫도그 먹여서 보냈어야 되는데.
응, 응. 아유. 이렇게 좀 흘리면서 먹어야지 약간 flex하지. 있어 보이지. 음. 약간 과소비의 아이콘?
음.
아, 목이 막히네.
형님.
응?
어, 페트병. <clears throat> 여기다 구멍 딱 뚫으면은, 구멍 뚫고 딱 빼면은 물 흐를까요, 안 흐를 거예요?
그러지.
전 안 흐른다에 백만 원. 형님은요? 뚫고 딱 빼면.
흐른다에 천 원. 아니, 뚫으면 당연히 물 새지.
근데 뚫고 빼면은 안 흐른대요. 뭐 대기압이 막고 있어가지고.
누가 그래? 아, 누가 그래?
네?
누가 그래?
제가요.
한번 해볼까?
안 나오지 않을까요? 여긴 막혀있고 여기는 딱 하면 대기압이
밑에 뚫어? 아니면 어디다 뚫어?
그냥 이거 아무데나.
해봐. 저기 저거 갖고 와. 아, 그 참 쌀데없는 건 어디서 알아가지고 와가지고. 손 조심해라.
근데 너 뚫을 수가 있나?
이 새끼 날 뚫겠는데 이거?
어?
봤죠? 봤죠? 근데 이거 열면 아마 나올 거예요. 공기가 일로 대기압이 들어가니까.
오, 오 그러네?
수도꼭지? <laughs> 어? 형님!
와,
어, 진짜 구멍 뚫어주세요.
그래. 어, 신기한데?
물 드실래요? 와, 너무 이쁘다. 나무랑 하늘. 나무랑 하늘이 너무 이뻐요. 맞아.
만일이가 야 우리 입 심심하지 않냐 이랬더니 형님 저 군것질 잘 안 합니다. 하더니 갑자기 뻥 튀기고.
<laughs> 이야, 오늘의 일용할 간식입니다. 하, 오늘 얼마나 바쁘려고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네. 오전에 오픈 준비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점심 먹고 오후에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을 먹고 왔어요. 아, 아직은 손님이 한 팀도 안 왔는데 이제부터는 엄청 오게 될 거예요. 지금 가평 그 들어오는 쪽이 설악부터 엄청 막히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아직 못 오고 있나 봐요. 자, 이제 하나둘씩 손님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. 이제 출격 준비를 하러 갑니다. 힘내자, 우진아. 어우, 더워. 자, 이제 오후 시작합니다. 사장님이랑 한 시간씩 교대하면서 운전합니다. 이제 사장님이 출격할 차례. 바로 군청배 떴지? 아, 오늘 날씨 더워요. 아, 더워. 이 와중에 사장님이 지나간다. 와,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오늘도 무사고 안전하게. 아, 퇴근 후 하늘이 정말 이쁘네요. 손님이 데크 핑계 대는데 사장님 직접 나가신대요.
야, 그렇지.
가보겠습니다.
우리는 장비 탓을 하면 안 돼.
고생하셨습니다. 형기 고생했어. 가보겠습니다.
뭐 하는 거야?